그 얘기를 하려면은 먼저 헌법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느냐를 알아야 돼요.
예, 예. 네네.
그러니까 그냥 130개 조문이 나란히 있는 게 아니고 어떤 건 산이고 어떤 건 강이고 어떤 건 평야란 말이에요.
네네. 네네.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헌법 전문에 뭐라고 써있냐?
네네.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우리들과 우리들 자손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하기 위해서 헌법을 만들었다.
네네. 아, 예, 예.
그러면은 5천만 국민이 함께 잘 살기 위해서 헌법을 만들었다. 대한민국을 만들었다. 이런 의미란 말이에요.
아, 예, 예, 예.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 때 그러면은 어떤 걸 기초에 세웠느냐, 헌법에.
네네.
제일 기초에 뭐가 있냐면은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진다가 가장 밑에 있는 기초예요.
네네네.
우리 5천만이 각자 인간으로서 존엄하고 가치를 가진다.